안녕하세요, 여러분. 친한 사이라면 더욱 조심해야 할 말들이 있습니다. 우리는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관계를 유지하고 싶기 때문에 다음과 같은 말들은 피해야 합니다. 1. 넌 몰라도 돼. 이 말은 상대방의 지식을 얕보는 태도를 보일 수 있습니다. 상대방은 자신의 지식과 경험을 소중히 여기며 이런 표현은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. 또한 상대방이 무엇을 모르는지 확신할 수 없으므로 이런 말은 피해야 합니다. 같은 표현이라면 침묵을 하든지 아니면 지금 말하기 곤란하니까 다음 기회에 알려주겠다고 말하는 편이 상대방을 더 존중하는 방법일 것입니다. 2. 내가 너 그럴 줄 알았다. 이 말은 상대방을 예측하고 무시하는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. 상대방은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존중받고 싶어하며 이런 표현은 상호 존중을 해치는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. 이런 표현을 할 거면 차라리 아무 말 하지 않는 것이 낫습니다. 3. 네가 하는 일이 그렇지. 이 말은 상대방의 노력을 얕보는 듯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. 상대방은 자신의 노력을 인정받고 격려받고 싶어하며 이런 표현은 상대방의 자신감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. 이런 말을 할 때는 그저 자신의 스트레스를 해소하고픈 마음뿐입니다. 이런 말은 입에 담을 필요도 없으며 이런 말을 듣고 상처받으면 안 됩니다. 4. 꼴 좋다. 이 말은 상대방을 모욕하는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. 상대방은 긍정적인 표현을 원하며 이런 표현은 상대방의 기분을 상하게 할 수 있습니다. 어쩌면 상대방이 기분이 상하는 것을 보며 본인은 기뻐할 수도 있습니다. 이런 말은 말하는 본인만 시원하기 때문에 절대로 입으로 옮겨서는 안 됩니다. 5. 넌 못해. 이 말은 상대방의 능력을 의심하고 비난하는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. 상대방은 격려와 지지를 원하며 이런 표현은 상대방의 자신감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. 할 수 있는지 없는지는 아무도 모르고 미래의 일도 아무도 모릅니다. 본인의 생각만으로 상대방에게 상처를 줄 수 있는 이런 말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친한 사이에서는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말을 선택해야 합니다. 상대방의 감정을 고려하며 대화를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. 감사합니다.